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그랬더니 암몬 왕이 말합니다. 너희가 우리 땅을 지금부터 그 옛날에 다 뺏지 않았느냐. 역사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. 원래는 이 땅이 우리 땅이었는데 너희들이 와가지고 우리 땅을 다 빼앗았다. 그랬더니 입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그 옛날 그 애굽 땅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이야기를 한순간에 그냥 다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. 어떻게 어떻게 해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왔고 우리가 너희들과 어떻게 지냈으며 너희 땅을 어떻게 지내 우리가 이 땅에 왔는지 소상하게 입다는 다 알고 있었.